둘, 셋, 방!
자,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저희가 오늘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왔습니다.
음.
방탄소년단이 이공삼공 부산 세계 박람회 홍보대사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오.
네, 세계 박람회는 천팔백오십일 년부터 인류의 산업과 기술, 문화 발전을 주제로 다양한 국가가 참여해 이루어지는 글로벌 축제인데요. 국가적으로 큰 행사에 홍보대사를 맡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네, 이천삼십 년에 어, 세계 박람회가 부산에서 열리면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월드컵, 올림픽과 함께 어, 세계 삼 대 행사를 개최한 일곱 번째 국가가 된다고 합니다.
음.
어, 제 고향인 부산에서 개최된다고 하- 생각하니까 어, 굉장히 설레는데요. 아름다운 자연과 문화의 힘을 가진 대한민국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공삼공 부산 세계 박람회 유치를 위해 저희 방탄소년단이 힘을 보탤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부산 세계 박람회 유치뿐 아니라 어, 저희 방탄소년단 그리고 하이브는 대중문화를 비롯한 대한민국 문화의 발전에 함께하겠습니다.
경제 문화 올림픽이라고도 불릴 정도로 전 세계가 관심 있게 지켜보는 글로벌 축제 세계 박람회가 부산에서 개최될 수 있도록 저희가 대한민국을 대표해 홍보대사로 열심히 뛰겠습니다.
저희가 세계박람회 유치를 위한 여정을 여러분과 함께하기로 한 만큼 홍보대사 활동을 시작할 예정인데요. 어, 부산 유치를 기원하는 공연도 준비하고 다양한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네, 대한민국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 방탄소년단도 책임감을 갖고 부산에서 세계박람회가 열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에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방탄소년단의 홍보대사 활동도 열심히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공삼공 부산 세계 박람회 홍보대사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